네, 안녕하세요. 하룬레코드 이하룬입니다. 아, 지금 머리를 벌초하러 가는 중인데, 어, 가는 길에 여러분들한테 뭔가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네, 썰을 풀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 내가 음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법이에요. 내가 음치인지 아닌 거를 판단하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준비사항이 뭐냐면, 음치가 아닌 사람이 필요해요. 음치가 아닌 사람이 옆에서 들어줘야 되는데, 어, 곡은 뭐를 불러야 되냐면 애국가를 불러야 돼요. 자, 애국가를 불렀을 때 음이 안 맞는 사람은 거의 음치예요. 타고 태어난 음치. 이게 대부분 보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노래를 할 때 음이 안 맞는데 애국가는 음이 맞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음치가 아니에요. 단지 그 노래를 부를 때 그 음을, 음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뿐이에요. 그거는 근데 이제 트레이닝으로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약간 선천적인 음치인 분들이 있어요. 선천적인 음치인 분들은 애국가도 음이 다 틀려요. 자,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커, 클 때까지, 그리고 뭐 남자분들은 이제 군대에 갈 때까지 애국가를 듣잖아요. 그죠? 어느 아니면 어느 이제 행사 같은 데서 애국가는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었단 말이야. 계속 들었으니까 그 음에 대해서는 알고 있단 말이에요. 자다 일어나서 또 애국가 부르라고 하면은 애국가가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가요를 부를 때 음이 틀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많이 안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집중해서 안 들어가지고 그 음에 대해서 기억을 못해. 어? 나 이 노래 알아. 이런데 노래방 갔는데 갑자기 노래 부르려고 하니까 음이 다 틀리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저도 노래를 거의 대충 듣고 만약에 노래방 가서 아니면은 노래를 부르게 되면 음이 이상해요, 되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음치인지 아닌지를 정말 제대로 판단하려면은 내가 정말 많이 들었던 노래, 정말 많이 들었던 노래, 내가 그리고 많이 불렀던 노래. 근데 이제 대부분 공통적으로는 애국가가 있기 때문에 애국가를 불렀을 때 음이 안 맞는 사람은 어, 음치일 가능성이 많죠. 즉 선천적인 음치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보컬 학원보다는 음치 클리닉을 가셔야 돼요. 네, 제가 다녔었던 음치 클리닉 그런 데를 가셔서 어, 그 음정, 음감에 대한 교정을 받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가 애국가를 부를, 부를 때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렇게 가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음치인 분들은, 선천적인 음치인 분들은 어떻게 부르냐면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약간 이런 식으로 음이 아예 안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진짜 음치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애국가를 불러서 뭐 녹음을 해서 누구한테 들려준다거나, 아니면은 옆에 음치가 아닌 사람을 둬서 애국가를 불러보거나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음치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거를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렇게 불렀다고 해서 음치가 아니라 이건 키가 낮은 거예요. 본인의 키가. 네. 본인의 어떤 그 노래 부를 때 키 있죠, 키. 그 옥타브가 낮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음치랑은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네. 이거랑 음치랑은 헷갈려 하시면 안 되고, 아예 음이, 키가 바뀌었을 때도 음이 아예 엇나가야 돼요, 완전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여기가 고음인지는 알고 있지만 자기 스스로 이렇게 냈는데 어, 음이 아예 안 맞는, 네, 그런 경우가 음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린 그 선천적인 음치의 상황이신 분들은 보컬학원 다니시면은, 보컬학원을 다니거나 뭐 개인 레슨을 받으시면은, 어, 물론 좀 좋아질 수는 있겠죠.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보컬학원이나 이제 개인 레슨은 그런 트레이닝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어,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아예 그 전문적으로 하는 음치 클리닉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뭐 음정 교정 같은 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애국가가, 아, 그리고 또 이제 얘기 말씀을 드리면, 애국가는 음치가 아닌데 다른 노래가 음치처럼 부른다. 이거는 이 사람이 노래를 제대로 안 들은 겁니다. 진짜 많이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음감이 좋아져요. 음감이. 많이 들어야 됩니다. 많이 들어야 돼요. 집중해서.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내가 음치인지 아닌지를 자가 테스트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노래를 잘 하고 싶으시면은 이런 부분에서부터 조금씩, 예, 고쳐나가고 잡아나가는 그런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이제 머리 자르러, 네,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